안녕하세요. 오늘 스팟칼라 미술학원에서는 영국 미술 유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스팟칼라 학생들이 영국에서 선호하는 전공은 건축, 패션, 파인 아트 이렇게 세 가지 전공인데요. 더 많은 전공들도 있지만 일단 가장 선호하는 학생들 위주 전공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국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공통적으로 과정이에요. 영국은 잘 만들어진 포트폴리오를 본다기보다는 학생이 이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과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보여주는 것, 즉 워크북을 소홀히 하면 안 돼요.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늘 워크북을 열심히 관리하고 중간중간 작업을 기록하면서 그렇게 포트폴리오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건축은 일단 AA 스쿨, 바틀렛, 그리니치 이렇게 세 가지 학교 정도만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AA 스쿨과 바틀렛은 너무 유명하죠. 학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많이 선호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격률이 조금 낮은 학교 중에 하나예요. 그만큼 어려운 학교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매해마다 스팟칼라에서는 합격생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은 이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이 학교에 맞춰서 최적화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돼요. 아무래도 차상위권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특히 영국은 미국보다 포트폴리오를 더 우선시해요. 오죽하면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인데 영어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인데도 학교에서 합격을 해줘요. 왜냐하면은 포트폴리오가 너무 좋으면 조건부 입학으로 합격을 해줄 정도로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니까 포트폴리오에 아무래도 힘을 많이 실어야 됩니다. 자, 건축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학생들, 특히 건축을 전공했던 학생들이 건축 포트폴리오 접근할 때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건축이 좀 공대적인 요소가 강해요. 이과적인 요소가 강한데 외국 건축 포트폴리오, 특히 요 영국 쪽 같은 경우에는 아트적인 성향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학생들이 너무 파인 아트적인 요소인데 이게 건축 포트폴리오가 맞아요? 라고 물어볼 정도로 아트적인 요소가 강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염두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물론 컨셉 분석하고 실험적도 넣고 2D랑 3D 결과물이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여기 안에 적절하게 아트가 섞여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중요시 여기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패션 이야기해 볼게요. 패션 같은 경우에도 영국이 많이 유학을 가는 전공 중에 하나죠. 그 중에 센트럴 세인마틴 워낙 유명하잖아요. 여기는 한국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요. 중국 학생들도 많은 학교 중에 하나예요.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출한 디자이너 자체가 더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많아서 그래서 학생들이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이 두 학교도 그렇고 런던도 그렇고 로얄도 그렇고 좋은 학교 중에 하나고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데요. 자, 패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딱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디자인이 현실화돼야 되는 가장 큰 요소가 필요하거든요. 아무래도 패션은 직접 입어야 되고 이거를 런웨이에 서야 되기 때문에 디자인이 현실화가 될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을 염두하면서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개성도 되게 중요시 여기는 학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컨셉을 명확히 잡고 그 컨셉이 현실화가 될 수 있는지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지만 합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학비는 지금 보면은 건축이랑 패션이랑 학비는 다 비슷해요. 연간 15,000에서 3만 파운드, 상위 학교로 갈수록 학비가 더 높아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파인 아트 이야기해 볼게요. 파인 아트도 제일 많이 가는 영국 쪽으로 유학을 많이 선택하는 전공 중에 하나죠. 근데 파인 아트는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생각을 시각화하는 실험실. 이 실험실이란 단어 키워드를 왜 넣냐면은요. 파인 아트가 요즘에는 굉장히 광범위해요. 옛날에는 정교하게 잘 그린 그림 이런 게 파인 아트라고 생각했던 학생들이 많은데요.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내가 개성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내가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고 이 생각을 시각화로 보여줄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는 게 좋아요. 재료도 그렇고요. 그래서 하나의 재료로만 단순하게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재료를 쓰면서 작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단순히 평면 작업뿐만 아니라 입체 작업물까지 여러 작업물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단 제일 유명한 학교는 슬레이드, 골드스미스, 글라스고 이렇게 유명한 학교들이 있는데 더 많은 학교들이 있기는 해요. 아무래도 영국은 파인 아트 쪽으로 굉장히 강세기 때문에 학교의 선택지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거는 아무래도 슬레이드를 좀 많이 선호하기도 하고 스팟칼라 학생들 요 학교를 제일 많이 선호하기는 해요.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그것도 있어요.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파인 아트 포트폴리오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그렇지만 과정이나 기록 같은 게 중요하고 요거는 계속 중요하긴 해요. 하지만 예전에는 단순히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슨 걸 하는지 어떤 작업을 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를 보여줬다면 요즘엔 좀 약간 사회적 주제 그리고 기후나 뭐 요런 젠더 간의 갈등 요런 식으로 그런 주제를 많이 넣는 것도 요즘엔 중요하고요. 그리고 예전에보다 요즘은 조금은 AI나 디지털 요런 작업을 많이 보여주는 것도 중요해요. 단순히 작업을 그림을 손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작업물을 그리는 것도 요즘에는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염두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학비는 비슷해요. 영국 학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비슷한데 아무래도 늘 상위 학교로 갈수록 학비는 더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감 일정은 매일마다 체크하시는데 대부분 UCAS 기준으로 1월 중순 정도 그때가 마감 일자니까요. 포트폴리오 업로드는 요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으니까 즐겨찾기 하시고 정기적으로 체크하시는 게 좋으세요. 페이지랑 규정도 중요해요. 이것도 항상 확인하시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저는 영국은 포트폴리오 핵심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워크북이라고 생각해요. 내 생각을 기록하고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증명하는 여정을 워크북에서 보여줘야 돼요. 이 과정을 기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 두 번, 세 번 재차 강조를 해도 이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영국 유학으로 조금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라면 지금부터 바로 워크북부터 준비하세요. 질 좋은 스케치북 하나 사서 거기에 내 생각을 기록하고 과정을 기록하는 거. 그렇게만 해도 이미 포트폴리오 반은 완성이에요. 이 워크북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는 거니까 꼭 워크북의 중요성을 생각하시고 영국으로 나중에 최종 인터뷰를 가셔도 이 워크북은 꼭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크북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중요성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펼친다면요, 영국 포트폴리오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스팟칼라에서 얘기하는 것들은 다 끝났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